자, 여러분, 현재 비트토렌트에 엄청난 호재가 있기 때문에 자, 여러분, 현재 비트토렌트에서 엄청난 움직임이 감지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급하게 영상을 올렸는데요. 그 전에 비트코인 시장의 전반적인 흐름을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또 여러분들과 함께 중요한 세 가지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암호화폐 시장의 흐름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그리고 앞으로 어떤 전략을 세워야 할지 확실히 아시게 될 겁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다룰 주제는 다음과 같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요, 어제 말씀드린 대로 일봉상에서의 이상한 움직임이 단순한 조정인가 아니면 세력들의 큰 그림일지에 대한 이야기. 자, 그리고 두 번째로 트럼프의 의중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과연 트럼프가 암호화폐 시장에 던지고 있는 신호는 무엇일까요? 제가 텔레그램방을 통해서 말씀드린 대로 그대로 진행되고 있는데 영상을 계속 시청하시는 시청자분들은 신기하실 거예요. 하지만 저는 팩트 가지고만 이야기하는 거기 때문에 그렇다고 말씀드릴게요. 자, 마지막으로 세 번째로 그렇다면 어디까지 버텨야 되는지, 그리고 본격적인 상승 언제 시작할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이야기를 먼저 해보려고 합니다. 비트코인의 일봉에서의 수상한 움직임인데요. 먼저 비트코인의 차트를 보면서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자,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현재 1억 6천만 원에서 1억 4천만 원까지 지금 수상한 움직임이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보시다시피 1억 4천만 원이 비트코인의 심리적 지지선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지금 상황에서 굉장히 수상한 움직임을 포착했습니다. 현재 코인 시장 전반적으로 하락세를 보이는 게 사실이고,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바로 신규 자금 유입이 부족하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신규 자금이 들어오지 않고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트럼프가 시장을 조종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면 암호화폐 시장이 크게 성장할 것이라고 생각하시죠? 하지만 지금은 거꾸로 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트럼프 대통령이 대통령이 되고 나서 암호화폐 시장이 25% 이상 하락한 게 팩트인데요. 하지만 이것이 트럼프 대통령의 큰 그림입니다. 제가 이 부분을 두 번째 이야기에서 정확하게 풀어드릴게요. 자, 제가 3월 초에 텔레그램방에서 공유했던 내용 기억하시죠? 제가 그 자료 그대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중간중간에 매수 타점을 공유해 드리기 때문에 굉장히 도움이 되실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트럼프 대통령의 전략의 요약인데요. 첫 번째로는 불확실성을 조정하고 있습니다. 관세 정책과 금리 인상으로 시장을 혼란을 유도하고 있고요. 두 번째로는 주식시장의 약세를 유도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트럼프 대통령이 주식시장을 보지 말라고 발언하면서 주식시장에 대한 약세를 유도한 게 사실이고요. 그렇다면 주식에서 돈이 빠져나가면 어디로 갈까요? 바로 채권으로 갑니다. 자, 세 번째로는 채권으로 자금이 유입된다고 하면 미국 국채 10년물로 돈이 쏠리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자연스럽게 금리 인하 명분을 마련하게 되는데요. 인플레이션을 잡는다고 하면서 결국에는 금리 인하를 추진할 겁니다. 자, 이렇게 트럼프 대통령은 이미 시장에서 큰 그림을 설계하고 있습니다. 자, 제가 앞서 말씀드린 대로 텔레그램방 제가 타점, 솔라나 말씀드렸는데요. 아무래도 시장이 굉장히 혼란스럽기 때문에 손절이 가능하신 분들만 제가 매수를 권장드렸고요. 시장 전반적으로 주가가 상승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시장가 매수 말씀드렸는데요. 매도가는 제가 앞전에 있던 매물대인 26만원을 말씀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수하신 분들 25% 이상 수익을 본 상황이고요. 여러분들도 입장하신다면 굉장히 도움이 되실 텐데요. 입장이 원하시는 분은 제 개인 번호 010-4681-8425로 입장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트럼프의 목표는 금리를 인하하면서 결국에는 시장을 폭발적으로 성장을 시키는 게 목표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정확하게 이해하셔야 돼요. 실제로 비트코인이 바닥에서 상승을 할 때 30% 이상 조정을 받으면서 상승을 했고요. 지금의 하락은 일시적인 조정일 뿐입니다. 트럼프가 원할 때 폭발적으로 상승이 나올 겁니다. 제가 3월 초에 텔레그램방에서 말씀드렸던 그대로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트럼프 대통령의 각본이 정확하게 진행 중이라는 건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 하락에서 여러분들이 흔들리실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만약에 흔들린다면 그게 바로 세력들이 원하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내가 가지고 있는 코인 언제까지 버텨야 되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게 가장 중요한 이야기죠. 자, 그렇다면 언제까지 버텨야 할까요? 현재 비트코인이 저점 2천만 원에서 1억 6천만 원까지 상승을 하는까지 상승이 평탄하지는 않았습니다. 앞전에 말씀드린 대로 30% 이상 하락을 하면서 이러한 고난과 시련이 있었던 게 사실인데요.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3월 중순에는 저점을 확인 후에 바닥을 다질 거라고 보고 있고요. 4월 초에는 본격적인 출발의 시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5월 달에 금리가 결정이 되면서 금리 인하 시에 폭발적인 상승을 할 것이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제가 5월달을 계속 강조해드리고 있죠. 이게 단순한 추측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자, 현재 미국 국채 10년물의 금리가 4.2%입니다. 하지만 이게 추가적으로 3.9%까지 빠지게 된다면 그때 저는 본격적인 상승 신호라고 보고 있습니다. 제가 어제 말씀드렸는데요. 소비자 물가 지수가 예상치보다 낮아지면서 인플레이션이 완화가 됐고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금리 인하 시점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3월 20일에 있을 금리 인하 가능성은 저는 없을 가능성이 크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왜냐하면 현재 관세에 대한 전쟁 등으로 상황이 불안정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5월에 있을 금리 인하 시점이 저는 금리 인하가 시작될 것이라고 보고 있고요. 이때 본격적인 상승 랠리가 나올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때부터 전혀 다른 흐름이 펼쳐질 것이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지금 계좌가 마이너스 50%, 60%라도 버텨야 된다는 겁니다. 지금 만약에 매도를 한다면 이러한 상승이 나올 때 여러분들은 기차를 놓치게 될 겁니다. 여러분, 트럼프 대통령은 절대 이 시장을 버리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트럼프의 가족들과 그를 지지하는 기업들이 모두 암호화폐 시장에서 투자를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트럼프 대통령은 우리를 배신하지 않을 겁니다. 트럼프의 전략은 금리 인하와 함께 불확실성을 해소를 하고 폭발적으로 상승시킬 것이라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하락을 견뎌야 되는 시기라고 말씀드리겠고요. 그렇기 때문에 세력들은 이런 상황에서 여러분들의 물량을 털어내는 것을 기회로 잡고 있습니다. 결국 시장은 트럼프의 각본대로 움직일 것입니다. 그것을 제가 말씀드리는 4월에서 5월에 폭발적인 상승 나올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오늘 제가 전반적인 비트코인 시장의 흐름을 말씀드렸는데요. 더 정확한 정보와 팩트 알고 싶으신 분은 제 개인 번호 010-4681-8425로 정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입장 가능한 텔레그램방 링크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제가 영상 뒤쪽에 바로 코인 차트 분석까지 해드릴 테니까 영상을 끝까지 시청 바라겠습니다. 자, 현재 비트토렌트에서 공식 발표된 트론의 재단 지원과 함께 파일 공유 시장에서의 입지 강화라는 엄청난 호재와 모멘텀을 만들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 비트토렌트 지속적인 하락이 나오는 상황인데요. 하지만 이게 단순한 하락이 아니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세력이 이미 비트토렌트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앞으로 상승을 할 수밖에 없다는 상황입니다. 현재 세력들은 비트코인의 악재를 교묘하게 이용하고 있습니다.
현재 비트코인의 약세로 인해서 코인 시장이 굉장히 불안해 보이지만 이것은 세력들의 전략이에요. 의도적으로 가격을 하락시킨 다음에 바로 비트토렌트의 강력한 호재를 이용해서 가격을 끌어올리고 매도를 할 것이라는 겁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그 정보를 알고 있다면 어떻게 하실 겁니까? 결국 여러분들이 코인을 하는 이유가 돈을 벌기 위해서 코인을 하는 것인데요. 그러기 위해서는 정보가 굉장히 중요한 상황입니다. 세력들이 매도를 할 때 같이 매도를 하셔야지 돈을 벌 수 있는 것인데요. 제가 그 정보 자세하게 말씀드릴게요. 여러분, 코인 시장에서 진짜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 바로 세력의 움직임입니다. 지금 코인의 시장에서 뭔가 수상한 움직임이 계속 포착되고 있습니다. 처음엔 우연인가 싶었는데 이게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는 확실한 증거들이 나오고 있어요. 세력은 절대 개미들에게 쉽게 수익을 주지 않는다. 이게 제 결론입니다. 세력들은 개미들이 돈을 쉽게 버는 것을 절대 허락하지 않습니다. 세력들이 만든 차트에 개미들이 바글바글 타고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세력의 입장에서는 절대 반가운 상황이 아니에요. 결국 개미들을 떨궈내야만 자신들이 더 큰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세력에도 등급이 있는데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세력의 등급에 따라 매집 방식, 차트 패턴, 그리고 매도 타이밍이 전부 다르기 때문입니다. 정확히 구분할 줄 알아야 합니다. 자, 첫 번째 주포 세력, 진짜 큰 손입니다. 자금 규모가 수천억 단위로 움직입니다. 주포 세력은 보통 작업 기간이 길고 시장 상황을 완전히 통제를 하고 업황이 좋아지면 대시세를 터뜨리는 게 특징입니다. 자, 두 번째로는 중급 세력인데요. 자금의 규모가 수백억 단위로 움직입니다. 중급 세력들은 보통 작업 기간이 짧고 적당히 올리고 던지고 나갑니다. 단기 수익을 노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조막손 세력인데요. 단타 세력이라고도 하는데요. 자금의 규모가 작아서 주로 단타 위주로 움직입니다. 차트에서 급락이 반복된다면 조막손 세력이 흔들고 있는 상황입니다. 좌표를 찍어주고 개미들을 현혹시키다가 빠지는 패턴들이 많습니다. 가격이 하락을 해도 거래량이 나오지 않죠. 개미들이 버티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세력들이 가만히 둘까요? 절대 아니에요. 세력들은 한번 크게 흔들면서 개미들을 털어내야 합니다. 만약 지금 여기서 크게 박살난다면 개미들이 패닉에 빠질 거예요. 그렇다면 세력들은 어떻게 할까요? 개미들이 던진 물량을 아주 싸게 매집합니다. 그럼 개미들이 던진 코인을 싸게 다 주워 담은 뒤에 시세를 다시 끌어올립니다. 결국 누가 돈을 버는 거예요? 세력이죠.
개미들은 고점에서 반토막 나서 손절하는데 세력들은 그 물량을 받아먹고 가격을 다시 끌어올려서 최대 수익을 챙기는 겁니다. 자, 이렇게 저는 코인 유튜버로서 여러분들께 정확한 정보와 팩트를 전달드리기 위해서 각종 기사를 찾아보던 중 뭔가 수상한 움직임을 포착했습니다. 며칠 전 유튜브에서 코인 이름과 함께 힌트라고 검색을 해봤습니다. 그런데 구독자 수가 엄청 많은 채널이 하나 있더라고요. 근데 그 채널에 올라온 영상은 단 하나였습니다. 그리고 매우 짧은 영상이었습니다. 영상의 내용은 아무것도 없이 흑백 영상이었고요. 영상 중간에 텔레그램방 링크가 있길래 호기심에 들어가 봤습니다. 근데 더 놀라운 건 거기 엄청난 사람들이 모여 있었고 특정 가격이 제시돼 있더라고요. 그리고 그 가격이 찍히자마자 방이 폭파됐습니다. 실제로 그 텔레그램 방에서 제시한 가격 이상 상승을 하더라고요. 그게 끝이 아니고 며칠 후에 똑같은 방식으로 다시 업로드가 됐고 마찬가지로 텔레그램 방 링크와 함께 가격이 나왔고요. 방이 폭파됐습니다. 이쯤 되니까 이거 진짜 장난 아니구나 싶었습니다. 단순한 우연일까요? 아니면 누군가 시세를 의도적으로 움직이는 걸까요? 제가 며칠 동안 이 움직임을 지켜봤는데 100%는 아니지만 어느 정도 맞아떨어지는 움직임을 보이더라고요. 그렇다는 건 이걸 알고 있는 특정 세력 집단이 이러한 행동을 통해서 시세를 조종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건 단순한 추측이 아닙니다. 제가 직접 캡처한 증거도 있습니다. 문제는 이 정보가 너무 빠르게 사라진다는 것입니다. 특정 코인에 대한 실시간 움직임이나 정보가 궁금하신 분들은 문자 주세요. 결국 중요한 건 정보를 먼저 아는 사람이 승리합니다. 세력들은 이미 알고 움직이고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도 그 정보를 가질 수 있습니다. 자, 위번호로 궁금하신 코인명을 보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내용을 알고 싶으신 분들은 극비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아는 한에서 최대한 빠르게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기회는 오래가지 않습니다. 영상 마치겠습니다. X였습니다.